그리고 신이치는 여자부를 위해서 노래하자 며 다함께 고향과 단풍을 불렀다. 모여온 벗들의 성장과 승리야말로 신이치가 가장 바라는 것이었다. 밖은 늦가을의 쌀쌀한 밤이었다. 그러나 이 방 안에는 가족 같은 인간의 따스함이 있으며 환희의 노랫소리가 울려 퍼지고 있었던 것이다. 신이치는 지부 결성 대외 여행의 모든 것을 격려로 채색하고 있었다. 그것은 얼어붙은 마음을 녹이고 있는 그대로의 인간으로서 눈부시게 빛나는 행복의 길을 가르치는 진심 어린 생명 촉발의 여행이었다 해도 좋다. 인생의 위대한 투쟁이라 해도 순간의 투쟁이 축적된 것일 뿐이다. 야마모토 신이치는 마음의 안테나를 잠시의 휴식도 없이 작동시켜 순간을 적확하게 포착, 민감하게 반응했다. 일체의 전환점은 언제나 일순간 속에 있다고 할 것이다. 12일 신이치는 늦가을의 나가노를 뒤로하고 도야마시를 방문, 도야마시 공회당에서 열리는 도야마 지부의 결성대회에 참석했다. 개회하기 바로 직전이었다. 지부장인 다카마스 도시하루를 비롯한 간부들은 모두 몹시 긴장하고 있었다. 이제부터 몇천 명이나 되는 참석자 앞으로 나간다고 생각해서인지 모두들 얼굴이 굳어있고 동작도 딱딱했다. 그 중에는 무릎을 가늘게 떠는 간부도 있었다. 등단하는 간부가 긴장하면 참가자도 긴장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회합은 무거운 분위기로 되고 만다. 신이치는 간부들의 긴장을 풀어주지 않으면 안 된다고 생각했다. 신이치는 말했다. 모두들 무서운 얼굴을 하고 있군요. 회합이 끝나면 뭐든지 맛있는 것을 대접할 테니 좀 더 유쾌한 얼굴을 하세요. 자, 그럼 돈이 얼마나 있나 볼까? 신이치는 자신의 양복 주머니를 뒤지고는 꽉 쥔 주먹을 가만히 내밀었다. 그리고 손가락을 확 폈다. 거기에는 10엔짜리 동전 하나가 있을 뿐이었다. 뭐야, 10엔밖에 없잖아. 이 돈 갖고는 풀빵 하나밖에 못 사겠군. 주위에 있던 멤버들은 엉겁결에 웃음을 터뜨렸다. 부드러운 웃음이 퍼지고 순식간에 분위기가 일변했다. 자, 입장할 시간이다. 즐겁게 합시다. 마음 편히 가지고 평소와 같은 마음이면 됩니다. 간부가 무서운 얼굴을 하고 있으면 모처럼 멀리서 와준 동지들에게 면목이 없으니까. 도야마 간부들은 이런 신이치에게 깊이 감동하며 회원을 배려하는 리더의 마음이 얼마나 소중한지를 배워갔던 것이다. 도야마 지부를 결성하는데 신이치가 가장 염려한 것은 여자부였다. 도야마 지부에는 500여 명의 여자부원이 있었다. 다니가와 루미코라는 여자부를 지부 여자부의 중심자로 정하기는 했으나 그와 함께 지구를 담당하며 활동을 추진할 여자부 구장을 한 사람도 임명하지 못한 상태였다. 당시 여자부 조직은 최소 단위인 조가 몇 개 모여 반을 만들고 반 몇 개가 모이면 구를 만들었다. 따라서 구장이 없는 도야마 여자부는 다니가와 혼자 20개 반의 반장들과 직접 연대를 취하면서 활동을 진행해 가야만 했다. 이 변칙적인 조직에서 다른 지부들처럼 활동을 전개해 간다는 것은 예산일이 아니었다. 그러나 신이치는 도야마의 여자부가 엄한 상황에 처했기 때문에 더욱더 승리해주기를 바랐다.
도야마 여자부의 승리는 중심자인 다니가와 루미코가 먼저 혼자서 선다는 것에서 시작한다 해도 좋다. 그리고 여자부 반장들이 다니가와를 언니처럼 따르며 모두가 마음으로부터 신뢰할 수 있게 되느냐가 또한 중요한 포인트이다. 아울러 장년부나 부인부가 여자부를 위해 기꺼이 응원하고 협력해 주는가의 여부도 승부의 열쇠가 될 것이다. 다니가와는 지기 싫어하는 성격으로 책임감이 강했다. 그러나 그 반면 자존심이 강해 아무래도 오만한 인상을 사람들에게 주는 편이었다. 기꺼이 응원하고 싶은 마음이 생기는 인상은 아니었다. 그러나 그렇게 되면 다니가와 자신이 불쌍해지며 여자부의 발전도 늦추고 만다. 신이치는 다니가와가 누구에게라도 사랑받고 누구라도 좋아할 수 있는 리더가 될 수 있도록 일부러라도 엄하게 훈련해야만 한다고 생각했다. 지부 결성 대회는 대성공리에 막을 내렸다. 대회를 마치고 신이치가 대기실에서 지구 간부 질문회를 가졌을 때 다니가와가 질문했다. 도야마 지부 여자부는 아직 구장이 한 사람도 없습니다. 그 속에서 활동을 추진하려면 어떻게 손을 쓰면 좋겠습니까? 신이치는 지금이 다니가와를 지도할 기회라고 생각했다. 손을 쓴다? 손을 써서 어떻게 하려는가? 손을 쓴다는 것은 시대극 같은 데서 찻집 사람을 부를 때 하는 이런 동작을 말하는가? 신이치는 탁탁하고 손을 쳐서 보여주었다. 손뼉을 쳐 누군가 나오면 과자라도 주문하려고 하는가? 다니가와는 질문하는 방법이 나빴다고 생각하고 말을 바꾸었다. 저 중심자로서 모두를 어떻게 이끌어가면 좋겠습니까? 자네는 모두를 끌고 가는가? 만약 언덕길이라면 큰일이겠군. 가파른 언덕길을 혼자서 끌고 올라간다는 것은 정말로 무리가 아닌가? 누군가가 뒤에서 밀어달라고 하지 않으면 안되겠군. 다니가와는 당황했다. 무엇이 잘못되었는지를 생각하면서 다시 말을 바꿔 질문했다. 다시 말해 어떻게 하면 모두를 움직여갈 수 있는지 여쭙고 싶습니다. 뭐라고? 자네는 모두를 움직이려 하는가? 자신이 모두를 위해 움직이는 것이 아니고? 그런 간부가 학교에 있다는 말은 들어본 적이 없다네. 다니가와에게는 이런 신이치의 대답이 짓궂고 심술궂게만 느껴졌다. 기질이 강한 다니가와는 눈물을 글썽였다. 다니가와는 난감해진 얼굴로 물었다. 어떻게 여쭤보면 좋을까요? 야마모토 신이치는 다니가와 자신의 빛나는 미래를 위해서라도 참된 간부의 자세를 가르치고 싶었다. 신이치는 강한 어조로 말했다. 자신에게 힘이 있다는 식으로 생각하면 안 된다. 하물며 역직을 앞세워 사람들을 기계처럼 움직이라고 한다는 등의 사고방식은 절대로 안 됩니다. 모두에게 고개를 숙이며 보잘것없는 저입니다만 잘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을 위해서라면 어떤 일이라도 하겠습니다. 라는 마음으로 무슨 일이든지 겸허하고 진지하게 싸우는 것입니다. 그 다부진 모습에 감동하여 사람들도 일어서며 주위 사람들도 협력해준다. 오만하다고 생각되면 사람들은 따르지 않습니다. 책략이나 방법이 아니다. 진지함입니다. 성실함입니다. 제목을 끝까지 올려 모두를 행복하게 해주겠다며 온몸으로 부딪혀 나아갈 수 있느냐 하는 것입니다.
다니가와는 깜짝 놀랐다. 겸허라는 말이 가슴을 마구 찔렀다. 생각해보면 확실히 자신에게는 겸허라는 것이 부족했다. 사람은 자신의 결점을 좀처럼 자각하지 못하는 법이다. 그것을 그대로 놔두면 아무리 뛰어난 힘을 가지고 있어도 언젠가는 막히고 만다. 그러기에 신이치는 이런 식으로 다니가와의 결점을 예리하게 지적하고 그 뿌리를 철저하게 자르려고 한 것이다. 다니가와는 자신의 약점이 백일하에 드러나 철저하게 부서지는 느낌이었다. 처음으로 자신의 단점이 부각된 다니가와는 당황스럽고 비참했다. 신이치는 다니가와의 눈을 가만히 응시했다. 그리고는 지부장 다카마스 도시하루를 보고 말했다. 여자부들은 도야마 지부를 어떻게 건설할까 진지하게 고민하고 있습니다. 존귀하지 않습니까? 다니가와는 목숨을 걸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부터는 여자부장이 신이치의 여동생이라고 생각하시고 협력과 응원을 해주기 바랍니다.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신이치는 다카마스에게 머리를 숙였다. 다니가와는 놀라며 그 광경을 보고 있었다. 신이치의 진심 어린 마음이 격렬하게 가슴을 때렸다. 다니가와는 소리내 울기 시작했다. 리더는 눈물을 보여서는 안된다. 언제나 미소 짓는 얼굴로 모두를 감싸가는 것이다. 지금이 승부를 걸 때다. 인간혁명의 때다. 도야마 여자부의 미래를 기대하고 있겠습니다. 발심의 꽃을 피우면서 나아가는 신이치의 여행이었다. 신설된 각 지부의 간부들 대부분은 자신들이 중심 간부로서 무엇을 가장 먼저 생각하고 어떻게 활동해야 할지 잘 모르고 있다고 해도 좋았다. 그러나 가는 곳마다 야마모토 신이치는 행동으로 그것을 명확하게 가르쳤다. 회원들과 동지들을 지키고 격려한다. 모든 것은 여기에 다 있었다. 13일 오후 가나자와 지부의 결성대회를 마쳤을 때였다. 신이치는 밖으로 나오자 하늘을 올려다보았다. 먹구름이 잔뜩 끼어 있었다. 신이치는 숙소로 향하는 차에 오르자 작은 목소리로 창제를 시작했다. 차에는 동행 간부 외에 가나자와 지부의 부인부장 하마다 사카이도 동승하고 있었다. 하마다는 처음에 왜 야마모토 회장이 제목을 부르기 시작했는지 알 수 없었다. 차가 달리기 시작하자 이내 세찬 빗줄기가 쏟아지기 시작했다. 결국 내리고 마는군. 모두들 비에 젖지 않았으면 좋겠는데. 신이치가 말했다. 손목시계를 보면서 하마다가 대답했다. 괜찮을 것입니다. 시내에 사는 멤버들은 벌써 집에 도착했을 테니까요. 시내에서 가장 멀리 떨어진 곳에 사는 멤버들도 괜찮을지 모르겠군. 예, 아마 지금쯤은 이미 도착하지 않았을까요? 노토에서 참가한 멤버들은 어떨까? 오쿠노토에서 온 멤버들은 전세 버스 아닐 테고 다른 멤버들도 이미 열차에 타고 있을 테니 비에 젖는 일은 없을 것입니다. 그런가? 그렇다면 다행이군. 하지만 뒷정리를 맡은 남여자부 임원들은 비를 맞겠군. 감기에 걸리지 말아야 할 텐데. 그때부터 신이치는 다시 작은 목소리로 제목을 올리기 시작했다. 그때 가서야 하마다는 신이치가 모두들 비를 맞지 않게 하려고 창조하고 있었다는 것을 깨달았다.
이것이 광산지부의 지도자의 모습인가? 이것이 야마모토 선생님의 마음인가? 하마다는 뜨거운 감동을 느꼈다. 그리고 자신도 지부의 부인부장으로서 조금이라도 야마모토 회장의 마음에 다가서지 않으면 안되겠다고 결의를 새롭게 했던 것이다. 11월 9일부터 6일간에 걸친 야마모토 회장의 고신, 호쿠리쿠 방면의 지부 결성대회 여행은 환희와 약동의 파노라마를 펼치며 미래 대발전을 향한 포석이 되었다. 신이치의 지도를 들은 참가자는 무려 35,000명에 달했으며 그 대부분이 신이치의 모습을 처음 본 사람들이었다. 그리고 그 동지들이 전국 각지의 300만 세대 달성을 이룩하는 원동력이 되었던 것이다. 야마모토 신이치는 날이 갈수록 더욱더 힘차게 움직였다. 고신, 호쿠리쿠 방면의 여행에서는 결제를 해야 하는 방대한 양의 서류더미가 숙소에서까지 신이치를 기다리고 있었고 그 협의는 종종 심야까지 진행되었다. 더구나 이동하는 차 안에서도 신이치는 개인 지도의 시간을 할애하고 있었다. 그러나 그런 가운데 신이치는 더욱더 활력이 넘치며 나날이 건강해져 가는 것이었다. 그 움직임에 눈이 휘둥그레지며 혀를 내두른 것은 측근의 간부들이었다. 특히 해외 지도에 동행했던 간부들은 병마와 싸우며 사력을 다해 지도를 계속하는 신이치의 모습을 바로 옆에서 지켜봐왔다. 그 후의 스케줄을 생각하면 신이치의 피로도는 더욱 심해져야 할 것이다. 그런 만큼 불가사의하지 않을 수 없었다. 신이치가 고신, 호쿠리쿠 지도에서 돌아온 다음날 수뇌 간부들과 협의를 할 때 한 간부가 신이치에게 과감한 질문을 했다. 저는 해외에서 선생님이 하신 격투에 경탄하고 있었습니다. 귀국하신 후의 활동은 그것을 훨씬 넘어서고 있습니다. 그런데 활동을 하면 할수록 피곤해 보이시기는커녕 더욱 건강해지십니다. 선생님의 그 힘은 도대체 어디서 나오는 것입니까? 신이치는 미소 지으며 대답했다. 나는 10여 년 동안 도나 선생님 슬하에서 싸웠다. 그것은 정말로 격렬한 투쟁의 세월이었다. 긴장의 연속이었다. 약한 몸과 싸우면서 게다가 선생님의 사업 일체를 책임져왔다. 그 속에서 나는 정신적으로나 육체적으로나 단단히 훈련된 것이다. 그것이 바로 생명력이라는 것이네. 중요한 것은 자신의 책임과 사명을 자각하는 것이다. 그리고 그 일념이 창제가 되어 본전님께 이어질 때 생명력은 샘물처럼 용솟음친다. 그렇기 때문에 나는 비행기나 자동차 안에서도 언제나 제목을 올리라는 것이지. 예. 믿기 어렵다는 눈치였다. 신이치는 계속해서 이야기했다. 그리고 생명력이란 단지 체력만을 말하는 것이 아니다. 지혜도 포함한다. 그러므로 중요한 일을 잊어버리고 만다든지 가장 중요한 대목에서 실패한다든지 하는 일은 없다. 일단 이사체에 힘을 낼 수 없거나 실패하고 마는 것은 진지하지 않기 때문이다.
모든 일을 내가 한다고 생각하면 핵심을 벗어날 리가 없지 않은가. 간부에게는 뜨끔한 이야기이기도 했다. 같은 일을 하더라도 기뻐하며 용감하게 하는 것과 의무감으로 마지못해 하는 것과는 그 결과가 크게 다르다. 불도수행의 요체는 용맹정진에 있다. 의판문처에는 용감하게 행함을 용이라 하며 지를 다함을 맹이라 한다는 주석이 달려있다. 용감하게 도전하는 것에 생명의 약동이 있으며 지혜도 생긴다. 거기에는 환희가 있고 상쾌한 충실감과 희망이 넘친다. 결코 어두운 필요는 없다. 야마모토 신이치는 모두의 얼굴을 바라보며 말했다. 나는 지금보다 점점 더 건강해지겠다. 모두 따라올 수 있겠는가? 예! 결의에 찬 목소리로 일제히 대답했다. 좋다. 용감하게 싸우자. 모두들 긴장한 얼굴을 하고 신이치를 바라보았다. 그렇게 경직된 얼굴로 긴장하거나 딱딱해질 필요는 없다. 진지한 가운데에서도 마음의 여유가 필요하다. 그것 또한 생명인 것이다. 이렇게 말하고 신이치는 옆에 있던 신문으로 싸놓은 꾸러미를 테이블 위에 올려놓았다. 이건 저랑난인데 제법 늘어나서 모두에게 나눠주려고 갖고 왔네. 180원에 산 것이지만. 신이치가 신문 꾸러미를 풀자 부인부장 기요하라가 말했다. 예쁘네요. 아무리 바쁘더라도 꽃을 사랑하고 생명의 신비에 감탄하며 자연의 아름다움에 마음을 부드럽게 하는 정신의 여유를 잊으면 안된다. 또 음악을 듣고 문학을 즐기며 시와 하이쿠를 읊을 정도의 여유는 필요하다. 단지 바쁘기만 하다면 학계는 살벌한 것이 되고 만다. 바쁠 망의 글자는 마음을 의미하는 신방변에 망할 망이라고 쓰지 않는가. 마음이 망하면 문화는 육성할 수 없네. 망중한이니라 이다. 돈 가운데도 정은 있다. 어떤 일에도 완급이 필요하며 리듬과 전환이 중요한 것이다. 전환이 중요한 것이다. 그것에 의해 마음도 새로워지며 새로운 활력도 생겨난다. 아무리 열심히 해도 늘어진 고무줄처럼 되고 만다면 가치의 창조는 없다. 불법적 생활법이다. 대단히 바쁜 일정 속에서도 신이치가 나날이 활력을 더해갈 수 있었던 하나의 원천은 이 동과 정의 완급과 자유로운 약동의 리듬을 체득하고 있었던 것에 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용감하게 광선숲의 천지를 달리며 춤추는 용무의 기계에 있었던 것이다. 후지는 백서를 머리에 이고 준엄한 자태를 드러내고 있었다. 11월 6일 야마모토 신이치는 간부 200명과 함께 늦가을의 총본산으로 향했다. 16, 17일 이틀간에 걸쳐 열리는 총본산 65세 법주 니치준의 일주기 법회에 참석하기 위해서였다. 법회에서 상지를 올리며 신이치는 니치준과 마지막으로 나눈 그리운 이야기를 떠올리지 않을 수 없었다. 그것은 정확히 1년 전인 11월 16일 당시 총무였던 신이치는 이사장 고니시 다키오와 함께 도쿄 오타구에 있는 니치준의 정양소를 방문했다. 니치준은 그해 여름 이후 몸 상태가 나빠지고 있었다.
병세는 한때 차도를 보였다고는 하지만 11월 8일에 창가학회 제21회 총회에는 참석하지 못하고 병상에서 메시지를 보내야만 하는 상태였다. 그리고 10일경부터 다시 병세는 악화되었다. 11월 15일 니치준은 조자이사의 주지인 호소이 세이도 총감을 불러 16일 자정부터 상생의 의식을 집행했다. 자신의 죽음을 알고 있었던 것이다. 신이치가 갑작스럽게 니치준의 연락을 받은 것은 이날 오후였다. 니치준은 여인 몸으로 평온하게 누워있었다. 신이치의 모습을 알아차리자 빙그레 웃으며 손짓하며 불렀다. 신이치는 머리맡으로 가서 귀를 가까이 대었다. 이번에 조자이사에게 뒤를 맡기기로 했으니 잘 부탁합니다. 입을 열자마자 상생이 끝났다는 것을 알려주었다. 조자이사란 호세이 총감을 이르는 말이다. 신이치가 고개를 끄덕이자 니치준은 매우 안심하는 표정으로 도다 주사의 추억을 말하기 시작했다. 도다 선생이 나보다 더 장수하길 바랐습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그것이 뒤바뀌고 말았군요. 신이치는 니치준의 상태가 걱정되어 피곤해지시면 안됩니다. 아무쪼록 쉬십시오. 라고 말하려 했으나 필사적으로 무엇인가를 계속 이야기하려는 모습을 보자 차마 말을 꺼낼 수 없었다. 어느새 니치준의 얼굴에서 미소가 사라지고 눈은 예리한 빛을 발하고 있었다. 도다 선생에게 또 천가크게 태연을 입었습니다. 등산에도 그렇습니다. 그 덕택으로 총본산은 간경사체가 되는 것을 면했습니다. 혼신의 힘을 다하는 목소리가 신이치의 가슴을 꿰뚫었다.